나홀로 비즈니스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0페이지에 보면은 모아둔 돈도 없고 재능도 없고 인맥이 없어도 괜찮다. 그러니까 돈이 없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재능이 없어도 괜찮대요. 또 인맥이 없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괜찮습니다. 모아둔 돈이 없는 사람 쪽이 나홀로 비즈니스가 더 잘 풀립니다. 통장 잔액이 없는 사람은 돈을 투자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므로 어떻게 하든 머리를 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투자 자금이 없는 A씨와 1,000만 원의 투자 자금이 있는 B씨가 온라인을 이용한 나홀로 비즈니스 시작했다고 합시다. A씨는 돈도 홈페이지를 만든 기술도 없기 때문에 무료로 전문적인 지식 없이도 시작할 수 있는 아메바 블로그, 통칭 아메블로만으로 나홀로 비즈니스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럼 비용이 없이 돈이 없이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할 때 이 블로그가 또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시작할 때 10년 전에 네이버 블로그로 이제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블로그는 무료로 시작하실 수 있잖아요. 한편 B씨는 투자 자금이 있는 덕분에 도서관에서 반년 동안 단단히 공부한 후 1,000만 원을 투자하여 홈페이지와 블로그를 전문가에 의뢰하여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1차적으로 어느 쪽이 나홀로 비즈니스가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어떤 투자를 하지 않고 시작한 A라는 사람이 있고요. 그 다음에 투자금을 받아가지고 1,000만 원을 투자해서 홈페이지와 블로그를 만들어서 시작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나을까요? A가 나을까요? B가 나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결과는 A씨입니다. A씨는 초기 투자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만큼의 매출이 없으면 적자이다 같은 초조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B씨는 투자한 1,000만 원을 어떻게든 이제 회수하려고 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무리한 장사를 하고 말았다는 거죠. 이 작은 마음의 여유가 성공과 실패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여유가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어떤 투자를 하게 되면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게 되잖아요. <clears throat> 필요한 것은 컴퓨터와 스마트폰, 그리고 당당하고 쿨한 뻔뻔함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한 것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컴퓨터, 그 다음에 스마트폰, 그 다음에 당당하고 쿨한 뻔뻔함이 있어야 된대요. 특별한 재능이나 인맥의 유무도 관계될 것이 없습니다. 그것보다도 자신의 취미, 경험, 강점, 이것이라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어떻게 비즈니스로 연결시켜 갈 것인가 하는 아이디어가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취미, 그 다음에 어떤 경험, 그 다음에 그 강점을 비즈니스와 연결시키는 그 아이디어, 그러니까 아이디어로 돈을 번다는 거죠. 인맥도 나홀로 비즈니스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넓혀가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이 나홀로 비즈니스 책은 진짜 너무 좋은데요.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